같이 드시게 되면 모자란 영양분을 서로 보충해 주거나 영양 흡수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비타민 C를 파괴하는 성분은 파괴되면서 흡수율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백질이 많은 계란이랑 먹게 되면요. 안녕하십니까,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승남 원장입니다. 우리 이런 게 있죠. 남녀가 만날 때 궁합을 본다. 어, 사주 본다 그러죠. 음식도 좋은 궁합이 있는 음식이 있습니다. 오늘은 음식 궁합에 대해서 몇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식이란 건 그래요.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이 있고 같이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이 있는데, 오늘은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요, 음식 궁합이 좋은 음식들은요, 같이 드시게 되면 모자란 영양분을 서로 보충해 주거나 영양 흡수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하나 있어요. 바로 뭐냐? 콩국수죠. 콩에 국수를 주는 고소한 콩국수인데, 우리나라에서는 가, 가장 짜장면이 친숙한 중국음식 중에 하나지만은, 짜장면은 문제 뭐냐? 기름에 지지고 볶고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칼로리가 높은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또 우리가 삶은 국수는 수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고 대부분이 전분이고 백 그램당 단백질이 삼 그램, 지방이 영 점 구 그램 정도 들어있습니다. 또한 필수 아미노산이 매우 적게 들어있기 때문에 비타민이나 미네랄도 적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근데 필수 아미노산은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항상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게 바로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밀가루에 비해서 콩국수의 국수를 얘기한 거죠. 콩은 뭐라고 그러죠? 밭의 고기라고 불립니다. 그만큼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쌀과 밀가루에 부족한 필수 아미노산인 라이신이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또한 다른 필수 아미노산인 트립토판과 트레오닌도 풍부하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또 밀가루에 적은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타민 에이, 디도 들어있고, 불포화 지방산, 불포화 지방산 아시죠? 포화 지방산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바로 그것이 우리 몸의 나쁜 콜레스테롤, 그 다음에 엘디엘 콜레스테롤 올리는데, 불포화 지방산은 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려주는 에이치디엘이 많이 있는 거거든요. 그 리놀산, 불포화 지방산 리놀산이 콩지방의 무려 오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움이 많이 되겠죠. 또 한 가지는 콩은 뭐예요? 식물성이잖아요. 그래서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같은 양의 불포화 지방산을 지니고 있어도 식이섬유가 많은 것은요, 식이섬유 자체가 포화 지방산을 갖다 밖으로 끌고 나가면서 우리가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우리가 그 콩 하면은요, 그 계란에 많은 성분이 있어요. 계란 하면 우리가 콜레스테롤이 많은 것 같지만 계란 속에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바로 우리가 두뇌에 꼭 필요한 지방 영양소고요. 이 레시틴 성분 자체는 우리 몸에서 나쁜 지방을 없애는 역할도 해줘요. 바로 그 레시틴 성분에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혈관 내 지질 성분도 낮춰주고요. 지방간 해소에도 도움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밀가루를 먹을 땐 바로 콩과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같이 먹는 게 음식 궁합이 가장 좋고요. 맛도 고소합니다. 여름에 즐겨 먹는 음식 하면 여러분 뭐 있죠? 냉면, 시원한 냉면 있죠? 그 다음에 또 뭐 있느냐? 바로 냉메밀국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항상 보면 재밌게 그 메밀국수나 우리가 그 냉메밀을 먹, 냉면을 먹을 때 보면요, 거기 항상 따라오는 게 뭐가 있냐? 바로 무가 요소가 있습니다. 뭐 보기 좋으라고? 아니면 맛있으라고? 그 이유는요, 따로 있습니다. 메밀국수는 게 보면 색깔이 어떻게 칙칙하고 어둡죠? 그 이유는 메밀 껍질이 섞여서 바로 거뭇거뭇한 색과 독특한 그 메밀만의 풍미를 나타내는데, 그 껍질 부분에는요 뭐가 들어있냐, 살리신아민이라는 것과 벤질아민이라는 인체에 암을 발생시킬 수 있는 뭐 유해물질이 약간 함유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걸 메밀로 먹게 되면 암만 해도 계속 쌓일 수밖에 없겠죠. 무에는 바로 뭐가 들어있냐, 비타민 C와 이 유해물질을 해독해주는 소화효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같이 섭취하게 되면 바로 이 해독, 이 해독 작용이 있기 때문에 유해물질을 갖다가 없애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또 한 가지는요, 메밀에는 여러분 이게 혈관이 멍 잘 드는 사람 있잖아요. 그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루틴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아무 때나 조금씩 멍드는 사람, 뭐 다른 병이 없는데 멍드는 사람, 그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메밀 드시게 되면요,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멍이 많이 드는 걸 갖다가 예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어우, 좀 아까 아까 나왔는데 냉면 얘기했죠? 우리가 여름에는 누구나 한 번 찾는 게 바로 뭐야? 시원하고 새콤한 바로 물냉면 많이 먹죠? 필자도 물냉면 좋아합니다. 비빔냉면보다. 그러니까 메밀국수에다가 시원한 육수하고 그 다음에 수육 좀 넣고 삶은 계란 반을 딱 얹어가지고 그 다음에 꼭 넣는 게 뭐냐? 바로 우리가 뭘 넣죠? 식초와 겨자를 곁들여서 많이 먹습니다. 근데 식초는 무슨 식품이냐? 신맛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돌아가요. 굉장히 재밌죠. 그럼 뭐냐? 그 시, 알칼리성 식품, 산성 식품은요, 맛이 신맛이다 그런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요, 산성이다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몸속에 들어가서 최종적으로 우리 몸에서 분해돼서 알칼리성으로 바꾸냐 산성으로 바꾸냐에 따라서 알칼리성 식품, 신성, 산성 식품으로 바꾸는 겁니다. 우리가 고기 같은 거는 바로 우리 몸속에 들어가게 되면은 분해가 돼서 나중에 산성으로 바뀌게 되면 산성 식품으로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식초, 레몬 같은 거 전부 다 우리가 알칼리성 식품으로 그 분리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식초에 있는 그 신맛이 있지만 알칼리 식품 때문에 우리 몸에 여름에 굉장히 지치잖아요. 몸에 있는 바로 피로 물질을 제거해 주는 게 바로 알칼리성 식품이기 때문에 피로 물질을 갖다가 없어주고요. 또 신맛하고 겨자 맛은 많이 독특하기 때문에 떨어진 입맛을 복돋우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소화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근데 냉면 하면 제일 문제는 게 뭐죠? 물냉면 할 때 여러분 여름에 식중독이죠. 왜냐면 육수를 갖다가 끓여가지고 그걸 또 식혀서 보관하다 보니까 균이 들어가게 되면 세균이 금방 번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산성, 산성식품이 산성이죠. 산성인 식초를 넣게 되면은 그 세균을 갖다가 죽이거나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식초를 냉면을 먹을 때는 꼭 쳐먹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탈리아 요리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스파게티, 그 다음에 피자, 피클입니다. 우리가 저는 뭘 좋아하냐면은 그냥 스파게티보다는 토마토 해물 스튜를 갖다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면 토마토도 워낙 좋아하는데 해물 스튜를 왜 좋아하느냐? 해물 자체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토마토 좋아하고. 근데 스튜를 왜 좋아하냐면요, 그 스파게티 국수는 굉장히 좀 딱딱하고 질기잖아요. 저는 약간 뿐 걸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가 뿐 걸 좋아해서 스파 토마토 해산물 스튜를 좋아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 스파게티는 원료는 원래 강력분이고 이게 압축해서 딱딱하게 만들기 때문에 일반 국수에 삶듯이 삶아서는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일반 국수의 십 배 정도 물을 붓고 끓이는데, 물이 끓으면요, 거기다 올리브를 몇 방울 쳐서 십 분간 더 끓이고 한 가닥 건져서 자른 다음에 단면에 바늘만한 심이 남아있으면 스파게티가 알맞게 익은 것입니다. 이제 스파게티 면을 삶을 때 올리브오일을 쓰는 이유는요, 밀가루 조직을 갖다 부드럽게 만들어서 혀에서 느끼는 감촉을 좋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또 좋은 거는 우리가 이런 말 있죠. 우리가 지중해 사람들이 굉장히 뭐 고기도 많이 먹고 햄도 많이 먹고 소세지도 많이 먹는데 성인병이 덜 걸린 이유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올리브유 때문입니다.
올리브유는요, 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에이치디엘을 많이 올려주고 엘디엘을 떨어뜨려주는 오메가쓰리하고 오메가나인이 풍부하기 때문에 바로 지중해 사람들이 성인병이 고기를 많이 먹거나 햄을 많이 먹고도 저, 어, 적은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지중해 파라독스라고 그러죠. 많이 먹는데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올리브유를 갖다가는 토마토 스파게티나 뭐 할 때는 올리브유를 갖다 넣는 것이 더욱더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스파게티하고 올리브는 굉장히 그 궁합이 맞습니다. 저는 이제 아까 했지만 뿌른 해물, 토마토, 해물, 스파게티를 좋아하는데 저희 집사람은요 굉장히 좀 그냥 좀 약간 뿌른 거 되게 싫어요. 라면도 그렇고 그냥 딱딱한 스파게티를 좋아해요. 왜 그런가 봤더니 우리 사람이 쥐띠예요. 쥐띠라서 딱딱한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토마토 속에 있는 우리가 베타카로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기 때문에 이것은 또한 지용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올리브를 갖다, 유를 갖다 넣어서 요리를 하게 되면 더 흡수가 많이 뛰어나기 때문에 올리브랑 같이 요리하는 것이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우리 당근 하면은 건강에 아주 좋은 식품이죠. 당근 하면 건강에 당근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당근에도 우리가 토마토 같이 붉은색 영양소인 베타카로틴이 많은데, 이 베타카로틴은요 비타민 A의 전구 물질입니다. 우리가 항산화 물질하면 대표적인 비타민 세 가지가 있습니다. 비타민 A, C인데 바로 이 항산화 물질은 항암 효과하고 노화 방지에 필요하고 피부 보호에 필요한데고, 비타민 A는 특히 야맹증을 예방하고요, 호흡기 점막 보호와 생성에 필요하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많을 때는요 비타민 A, 즉 베타카로틴이 많은 토마토나 당근 같은 음식을 갖다가 충분히 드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특히 우리가 당근이나 토마토에 있는 베타카로틴은요 폐암 예방에 굉장히 중요한 물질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흡연자들이 비타민 A를, 그러니까 베타카로틴을 갖다 정제로 섭취할 경우에는요 폐암이 예방되는 게 아니라 더 올라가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음식으로 먹는 것이 폐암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토마토나 당근 속에는요 베타카로틴 뿐만 아니라 다른 물질, 식물성 폴리페놀이 많기 때문에 그것이 서로 궁합을 좋게 해서 바로 궁합이 맞기 때문에 그래서 폐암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 그래서 베타카로틴은 무슨 성이라고 했죠? 지용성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당근을 요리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한 식용유나 올리브 같은 걸 갖다가 요리해야지만 흡수가 굉장히 많이 되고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요, 당근에는 비타민 C를 파괴하는 아스코르비나제는 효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갖다 그냥 하게 되면은, 그냥 먹게 되면 바로 비타민 C가 파괴되기 때문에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당근을 먹을 때 날것이나 주스로 갈아 먹지 말고 기름에 살짝 익히게 되면은요, 바로 아스코르비나제, 즉 비타민 C를 파괴하는 성분은 파괴되면서 흡수율이 좋아지기 때문에 비타민 A가 많은 베타카로틴을 먹으면 뭐가 좋아진다고 그랬죠? 피부 미용에 좋다 그랬잖아요. 당신도 꾸준히 드시면은 피부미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한 개나 반 개만 먹어도 충분히 한 영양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막내 아들이 좋아하는 식품 중에 하나가 바로 고사리 나물입니다. 근데 옛날에는 이게 계속 오래 먹으면 양기가 떨어져서 정력이 약해져 있다고 알려져 왔어요. 그 이유는 왜냐면요, 우리가 피로를 갖다 회복할 때 필요한 비타민이 바로 비타민 비 원인데 고사리에는 비타민 비 원이 거의 없기 때문에 고사리를 갖다 계속 장기에 복용하면은 비타민 비 원 결핍증이 걸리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에너지 생성이 주니까 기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바로 정력이 떨어지는 걸로 나타난 겁니다. 또한 그, 음, 비타민 비 원을 분해하는 효소가 고사리 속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다른 걸 좀 먹어도 비타민 비 원을 또 분해하니까 비타민 비 원이 점점 모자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운도 빠지고 정력도 감퇴하는 것으로 보이는 거죠. 반대로요, 고사리는 식물 중에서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철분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 마늘에는 단백질은 적지만 비타민 비 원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랬다 우리 여러분들이 그, 그 마늘 주사라는 거 들어보셨죠? 그 마늘 주사가 바로 비타민 B를 활성화시키는 활성 비타민 비 원입니다. 그래서 마늘 주사 맞으면 뭐 코에서 마늘 냄새 나는 것 같다 하는 건데 그건 비타민 B 냄새고요. 그래서 비타민 B가 풍부한 마늘이랑 같이 요리하게 되면은 비타민 비 원이 모자란 고사리하고 궁합이 딱 맞아서 단백질도 보충하고 비타민 비 원도 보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음, 일본 음식 중에는요, 도로로라는 것이 있습니다. 강판에 간 마하고 달걀 노른자를 버무린 건데 이걸 뭐 그냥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여기다가 간장을 조금 넣거나 해상 내장 젖으로 이렇게 조미를 합니다. 굉장히 맛이 좋은데 마늘은 바로 끈끈한 성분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뮤신 성분인데 이 뮤신이 위를 보호해줘요. 근데 재밌는 게 여기는 단백질하고요, 그 마에는 소화효소인 아밀라제가 무보다 훨씬 많이 있습니다. 근데 달걀 노른자는 단백질, 지방, 각종 비타민, 미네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 거의 무슨 식품이라고 그러죠? 완정식품이라고 부릅니다. 단 뭐가 부족하냐? 식이섬유가 부족한데 마에는 식이섬유가 많고 또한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단백질이 많은 계란이랑 먹게 되면요, 부족한 식이섬유도 맞춰주고 계란 속에 단백질도 소화가 잘 되게 하기 때문에 궁합이 딱 맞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단, 계란을 먹을 때 주의할 게 있습니다. 탈모가 있는 사람들은요, 계란을 먹을 때 노른자, 흰자 있잖아요. 흰자를 꼭 익혀 먹는 게 필요합니다. 흰자를 안 익혀 먹으면요, 바로 탈모에 꼭 필요한 비오틴 성분이 흰자를 뺏어가기 때문에 흰자를 꼭 익혀서 드십시오. 감사합니다.